빚 갚기 위해서 모두 금을 팔고 있다니 조만간 무시무시한 일들이 벌어지겠네요. 이렇게 하네요. 금 관련 뉴스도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그 뉴스까지는 안 가져왔는데 뭐 금리 빼가지고 뭐 팔았다고 뭐 이런 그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예. 조선일보 뉴스 나왔고, 이거는 이제 20년 전에 사둔 100g 골드바 지금 내다 팔았더니 해가지고 왕개미 연구소 뭐 이렇게 나왔네요. 순금한 돈 사상 최고인 36만원 찍어 금은방 인터넷에 쏟아지는 개인 매물, 이경은 기자가 올렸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일본 후지TV는 지난 22일 20년 전에 30만엔 약 296만원을 주고 산 100g 26.66돈이죠. 골드바를 처분하는 40대 여성의 사연을 소개했다. 일본 도쿄 긴자에 위치한 귀금속 거래소를 찾은 이 여성은 최근 금값이 많이 올랐다는 뉴스를 듣고 팔러 나왔다고 말했다. 100g 골드바 매입가는 87만엔, 약 860만원. 우리나라보다 약간 높네요. 이거는 지금 매도 금액이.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금 매도 금액이 지금 엄청나게 낮다니까요. 조선일보에 나온 뉴스가 100g 골드바의 매입가가 87만원이래요. 약 860만원 정도래요. 근데 우리는 지금 골드바 하나를 860만원에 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금값이 굉장히 저점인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데 지금은 아직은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이게 언제 빨리 없어질지 모르겠다라고 하는데, 나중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 분산 투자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20년 전에 골드바를 사뒀어요. 코로나 때문에 직장을 잃어서 현재 무직인데 생활은 그럭저럭 하고 있지만 그래도 현금이 있으니 든든하겠다고 생각해 금을 팔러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위기 상황 때 이제 금이 쓰인다라는 거죠. 20년 전에 준비하는 사람. 이것도 나왔네요. 객관적으로 나온 거. 자꾸 이제 무슨 주식하고 투자 수익률을 비교하는 사람들이 있던데, 20년 전 30만 엔의 골드바를 사서 87만 엔에 처분한 이 여성의 경우 연평균 세후 수익률을 계산하면 5.5%였다. 같은 기간 일본 니케이 평균 연평균 수익률은 4.8% 수준이었다. 니케이 평균보다 금투자 수익률이 높았다라고 지금 뉴스에서 이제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장기적으로 투자를 한 것만 봐도 금이 상당히 만만치가 않습니다. 최근 10년 이런 거는 나스닥 지수가 워낙 상승해서 그쪽으로 뭐 하면은 너무 좋았다 막 이렇게 얘기하고 비아냥거리는 사람이 있는데, 뭐 우리가 1, 20년 사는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젊은 층은 당근마켓, 중고나라 같은 중고거래 플랫폼을 이용하기도 한다. 하지만 최근 매수자가 거래하는 척하면서 금팔찌를 들고 도망친 사건도 있고 보이스피싱에 이용당할 위험도 있기 때문에 신중히 거래해야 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나온 거예요. 실제로 살인사건도 많이 일어나요. 금은방도 그냥 들고 들어와가지고 망치로 막 차로 들이받고 막 하는 사건들이 지금 계속 일어나는 거죠. 위기 상황에서 몇 단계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굉장히 어수선한 단계가 지금